오늘은 세계 삼 대 진미 중 하나인 푸아그라로 스승님들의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에드워드권 셰프님의 푸아그라 된장국과 벤 셰프의 푸아그라 푸딩이에요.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는 건 함정이죠. 가시죠. 푸아그라는 거위의 간인데요. 트러플 캐비아와 함께 세계 삼 대 진미 중에 하나죠. 거위를 살찌게 해가지고 만든 지방간을 뜻합니다. 보통은 잘라서 이렇게 구워 먹기도 하는데요. 지금 국내에서 굉장히 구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푸아그라를 으깨고 다른 재료와 섞어가지고 통조림처럼 만든 햄 같은 형태만 수입이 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간 형태로 들어오는 생푸아그라가 필요했습니다. 딱 하나를 구할 수 있었는데 구독자분들이 보내주신 수많은 이메일 가운데 작년에 저와 함께 쇼미더 오븐을 찍으시고 우승까지 하신 배운돼지님께서 집 냉동실에 하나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보내주셨습니다. 요즘 아주 재미난 형태의 리뷰를 찍으시면서 다시 떡상하시고 있는 채널인데 일 분 미만의 리뷰가 보고 싶으시다면 한번 추천을 드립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드리는 조건으로 푸아그라를 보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푸아그라를 구하기 힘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푸아그라를 만드는 방식이 동물 친화적이지 않기 때문인데요. 억지로 살을 찌워야 하다 보니까 먹이관을 강제적으로 목구멍에다 집어넣고 음식을 계속적으로 투입하는 현상이 비도덕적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프랑스의 요리사들의 도시인 리옹에서도 푸아그라의 판매를 금지했고 이천이십이 년인 올해부터도 뉴욕에서는 푸아그라의 판매와 수입이 금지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상황이 되니까 강제로 음식을 먹이는 방법 말고 다른 방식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살 빠지는 약 대신에 살찌는 약 같은 걸 만들어가지고 비만 거위를 만드는 그런 약물을 프랑스에서 개발하고 있다고 해요. 근데 과연 이것도 동물 애호가들의 눈을 피해갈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무튼 전 세계적으로 몇 년 동안은 푸아그라 간을 더 이상 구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이 간 하나로 굉장히 특이한 요리 두 가지를 만들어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푸아그라 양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뤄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처음 할 일은 손질을 해주는 건데요. 아시다시피 이 녀석은 간입니다. 간이라는 곳은 피가 굉장히 많이 도는 곳이기 때문에 혈관이 많아요. 그래서 이 혈관을 제거해줘야 비린맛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의 비린맛은 피비린맛이거든요. 푸아그라를 얇게 저민 다음에 족집게 같은 걸로 짚어주시면 이렇게 혈관들이 다 잡혀 나옵니다. 요거를 모두 다 떼어내는 작업을 해야 돼요. 푸아그라를 손질하는 방식은 정말 여러 종입니다. 차가운 상태로 손질을 하는 경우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반쯤 녹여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고, 완전히 녹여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만들 거는 토숑이라는 일종의 푸아그라 소세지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으깨 놔도 토숑을 만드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잘게 다져준 다음에 여기에다 시즈닝을 해줘야 됩니다. 그냥 먹기에는 비리고 느끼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재료를 첨가해서 만든 양념을 넣어주는 것이죠. 팔각이라던가 정향이라던가 계피라던가 이런 향신료들을 모두 다 갈아주고, 그 위에다가 산뜻한 향을 위한 오렌지 껍질을 갈아 넣은 거라던가 우리가 흔히 디저트에서 많이 쓰는 생바닐라라던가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넣고 소금과 설탕을 같이 섞어주면은 특제 양념이 완성이 됩니다. 골고루 섞어주고 이제부터 토숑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갈아놓은 푸아그라를 소창이라는 아주 얇은 천으로 감싸가지고 김밥처럼 또르르 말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양쪽을 사탕 포장을 해주도록 하죠.
그리고 이 녀석을 사십 도의 따뜻한 물에서 삼십 분 정도 가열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살포시 녹으면서 푸아그라들이 다시 뭉쳐서 모양을 잡고 빈틈없이 꽉 차 있는 상태가 됩니다. 삼십 분이 지나면 얼음물을 가져와가지고 십 분 정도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져서 냉장고에서 일주일을 말려야 돼요. 그러면 수분이 모두 다 빠지면서 단단한 푸아그라가 다시 완성이 됩니다. 일주일이 지난 녀석을 가져왔습니다. 이 토숑 같은 경우에는 염장식품 중에 하나예요. 겨울에 만들어 놓고 조금씩 꺼내가지고 잘라서 먹으면서 빵에다가 발라 먹던가 술과 함께 먹거나 이런 안주로 많이 쓰는 그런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꼬다리는 잘라서 스프를 만들 때 쓸 거고요. 레스토랑에서 일할 때 보통은 이 정도를 일 인분 포션으로 드렸습니다. 바로 먹을 수 있는 상태고 굳이 가열을 하지 않아도 소금과 설탕으로 염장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훈제 연어 드시는 것처럼 그냥 날것으로 먹어도 괜찮습니다. 푸아그라를 먹는 방법 중에 초심자가 먹는 가장 좋은 방법은 가열을 해서 먹는 겁니다. 날것으로 먹는 거는 약간 육회같이 고난이도인 느낌이 있어요. 푸아그라는 지방이 가득 찬 녀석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넣지 않은 이 팬에다가 넣어도 버터가 녹는 것처럼 기름이 자글자글 나옵니다. 저는 지금 푸아그라 토숑을 구운 상태여가지고 약간 으깨지는 느낌이 없잖아 있지만 생간 자체를 모양을 내서 자르면은 이렇게 사진처럼 아주 아름다운 모양의 푸아그라가 나옵니다. 자, 푸아그라에 대한 설명은 기본적으로 다 끝났고 이제 특별한 요리 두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에드워드 권 셰프님이 국제 행사가 있을 때 무조건 만드시던 요리 중에 하나예요. 바로 푸아그라 된장 벨루테라는 녀석인데요. 쉽게 해석을 하자면 푸아그라 된장국입니다. 양파나 감자를 넣어가지고 볶아준 다음에 요걸로 기본 스프를 만들어요. 거기에다가 백된장을 넣어가지고 아주 은은한 맛이 나는 스프를 만들어줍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푸아그라까지 옹기종기 잘라가지고 넣어주시면은 푸아그라에서 나오는 진한 간맛이 섞여지면서 오묘한 맛이 나와요. 마지막으로 생크림과 우유를 넣어가지고 살포시 끓여주신 다음에 갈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요거만 내면은 한국적인 맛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저희가 했던 게 뭐냐면 바로 사과와 백김치를 이용해가지고 만든 사과 백김치 피클이었습니다. 사과를 이렇게 잘게 다져주신 다음에 백김치 또한 사과 모양이랑 똑같게 가장자리 부분을 모두 다 잘라주시고 저 하얀 몸통 부분만 잘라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는 백김치의 국물을 가져와가지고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사과는 시간이 지나면 갈변을 하면서 색깔이 변하는데 저 백김치 국물은 안에 신맛이 들어있기 때문에 갈변이 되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 삼십 분 정도만 담가주시면 아주 새콤달콤하고 아삭아삭한 사과 백김치 피클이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쑥갓이에요. 굉장히 한국적인 재료 중에 하나죠. 근데 놀랍게도 유럽에도 많이 자랍니다. 크라운 데이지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이 녀석을 살짝 데쳐준 다음에 음식의 향을 돋궈줄 녀석을 만들 겁니다. 데쳐준 녀석은 찬물에다가 담가서 색을 파릇파릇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물기를 쫙 빼서 믹서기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가 올리브 기름을 넣어주면서 곱게 갈아주시면 초록초록한 기름이 나옵니다. 이걸 커피 필터에다가 한번 걸러주시면은 아주 깔끔한 쑥갓 기름이 나오죠. 자, 아까 집어넣었던 감자와 양파가 모두 다 익은 것 같습니다. 이걸 그대로 믹서기에 넣어가지고 곱게 갈아주신 다음에 체에 받쳐주시면은 푸아그라 된장 벨루테 완성입니다. 양송이 크림 스프 정도의 걸쭉함을 가졌습니다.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죠? 담아보도록 할게요. 쑥갓 오이를 바닥에다 깔아주신 다음에 사과 백김치 피클을 올려주시고 스프를 따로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일 한 번 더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이 위에다가 초록초록한 기운이 나는 것들을 조금 더 올려주곤 했는데 오늘은 제가 깜빡했습니다. 맛이 어떠냐면은 된장국과 감자 스프를 섞어 놓은 것 같은 맛이 나는데 들어가 있는 푸아그라가 착착 감기면서 감칠맛이 느껴지는데 새콤달콤한 사과와 백김치가 입에서 씹히면서 또 다른 식감을 만들어내는 아주 괜찮은 녀석입니다. 실제로 유럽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고 이 조합에 감탄하던 그런 요리였어요. 그래서 칠 년이 지난 지금에도 저는 레시피를 기억하고 있죠. 자, 그 다음 충격적인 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저희 첫 번째 스승님인 벤의 요리인데요. 푸아그라를 디저트로 만드는 겁니다. 푸딩과 비슷한 형태 중에 크림 브룰레라는 녀석이 있습니다. 푸딩 위에다가 설탕 같은 걸 넣어가지고 한번 가열을 해주는 아주 대표적인 프랑스 디저트 중에 하나인데 그거를 푸아그라를 넣어서 만들더라고요. 항상 실험을 많이 하던 분이 벤 셰프인데 푸아그라와 계란 그리고 생크림을 함께 넣고 끓인 거를 체에 한번 받쳐주면 이렇게 고운 액체가 나옵니다. 계란찜 같은 녀석이에요. 근데 거기에다가 푸아그라를 같이 넣은 거죠. 일식집에서 나오는 차완무시라고 하는 그 고운 계란찜 있잖아요. 그걸 만들 때 이런 방식을 사용하는데 저는 실험을 위해서 하나는 랩을 씌우지 않고 쪄볼 거고 다른 하나는 랩을 씌워서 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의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조금 궁금했는데요. 꺼내보니까 그 차이가 명확했습니다. 랩을 씌우고 한 녀석은 찌는 도중에 수증기가 다시 들어가지 않아가지고 윗부분이 하나도 젖지 않은 반면에 랩을 꺼내지 않은 녀석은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가지고 위에 부분에 여분의 수분이 많이 잡히면서 쪄질 때 조금 방해를 받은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좀 더 표면이 부드러운 계란찜을 만들고 싶으시다면 랩을 꼭 씌워주시는 게 좋다라는 실험이었고요. 자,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위에다가 보통은 설탕을 넣어가지고 껍질을 만들어줍니다. 근데 벤은 다른 방식을 사용했어요. 캐러멜 파우더라는 걸 만들어줍니다. 이걸 만드는 건 굉장히 쉬운데요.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설탕을 그냥 녹여주시면 돼요. 물 없이 아무것도 없이 녹여주시면 캐러멜화가 되면서 이쁜 황갈색이 나오는데요. 얘를 펼쳐가지고 한번 식혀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 녀석을 박살을 내주면은 유리 쪼개지듯이 나오잖아요. 얘를 가루로 만들어주는 과정을 해야 됩니다. 체에 한번 걸러주시면은 이렇게 고운 캐러멜 파우더가 나옵니다. 이 과정을 왜 하냐면은 결과물이 확실히 다르게 나오기 때문이에요. 캐러멜 파우더를 얹어가지고 구워주면은 초보도 손쉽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색깔도 전체적으로 타지도 않고 거의 모든 면이 아름다운 황갈색이 나와요. 그리고 빨리 녹습니다. 이미 한번 녹였던 거기 때문에 저렇게 만드는데 삼십 초 이상이 걸리지 않아요. 근데 일반 설탕 같은 경우에는 설탕량도 많이 들어갈 뿐만 아니라 군데군데 살짝 타는 경향도 보입니다. 그리고 시간도 일 분 이상을 써줘야 되고 색깔도 진하게 나오지 않기 때문에 레스토랑처럼 효율성을 중시하는 데서는 그냥 설탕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시간을 들여가지고 이렇게 캐러멜 파우더를 만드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옆면만 이렇게 보시면 말 그대로 푸아그라가 들어간 그냥 계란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먹었을 때의 맛은 단짠이에요, 단짠. 십 년 전부터 이걸 만들었었는데 벤 같은 경우는 이걸 그냥 주지 않고 위에다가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던 프리세라던가 뭐 체리라던가 이런 걸 같이 얹어가지고 단짠을 조금 더 극대화시킵니다. 그리고 저 가운데에 있는 저 채소가 쓴맛이 많이 나는 채소이기 때문에 단짠 쓴맛이 섞여가지고 어른의 맛을 낸다고 저에게 이야기를 해줬어요.
푸아그라는 제가 요리사 생활할 때 거의 십 년 동안 모든 레스토랑에서 갖고 있었을 정도로 미식가들이 좋아하는 재료였는데, 이제는 시대가 변하면서 동물 복지 정책 같은 게 생겨남으로써 어느 순간부터는 구할 수 없는 그런 재료 중에 하나가 되어버렸습니다. 푸아그라 수입하는 분들에게 여쭤보니까 한 이, 삼 년 동안은 아마 국내에 생푸아그라가 들어오는 일이 거의 없을 거라고 하고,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모를 정도로 이 푸아그라란 녀석이 세계 삼 대 진미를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드는 시간이었어요. 무튼 요리사로서 한 번쯤은 여러분께 이런 요리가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푸아그라 요리를 해봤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훨씬 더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고마워요.